궁금한 역세권 대신 가봐드립니다. 어, 발로 뛰는 역세권 아줌마.
아들입니다.
네, 여기는 구래, 구래역입니다.
김포의 구래역입니다.
네, 저기 구래가 아니고 구래.
레, 아이.
네, 아이 구래역입니다.
네.
저는 구래라고 그래서 아, 네네.
아, 네, 보시기 전에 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네, 구래역.
까먹을 뻔했네.
<laughs> 구래역 바로 보여드리죠. 구래역 팻말을 먼저 보여드리고, 어, 음, 네.
구래역이 제가 볼 때는 한강신도시 내에서도 이게 김포 한강신도시 위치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가는 약간 중심지인 것 같아요.
네. 음, 중심지예요. 맞아요.
딱 보시면은 바로 옆에 약간 가려서 안 보이는데, 네,
네. 네. 아, 이쪽에서 보여드리죠. 저 나오자마자 보니까 요렇게 이마트 한강, 김포, 김포 한강점인가요?
이마트가 있어요. 네, 김포 한강점이 위치하고 있고요.
이마트? 네. 김, 네.
정면에 아직 건설 중인 아파트는 아파트 이제 주상복합, 주상복합 같은데요.
네. 주상복합이에요. 네.
메트로타워 예미지.
네.
이게 내년 삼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그 입주 예정이고요.
어, 삼월. 어, 어, 뭐, 네.
그리고 왼쪽에는 반도 유보라 아파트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 오른쪽에는 엘에이치가 있고요.
네. 엘에이치가 있고요.
네.
자, 내리자마자 보니까 아파트 숲이고요.
네.
어, 바로 뒤쪽으로는 아주 큰 상가들이 정말 많이 포진되어 있고요.
그렇죠.
자, 네.
구래역이 사실상 그 김포 골드라인, 그러니까 김포 경전철에 사실, 그러니까 종점은 아닌데 사실상 종점역이라 볼 수 있어요.
음, 음, 음. 마지막 일 종점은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 왜냐면은 그쵸?
사람들이 찾는 종점역. 여기 구래역 보이시죠? 네.
여기가 한강신도시인데 구래역이 한강신도시를 지나가는 김포 경전철역 중에 마지막 역이에요.
네. 네. 마지막 역.
그쵸?
그쵸. 음, 음.
그 이후로는 이제 양촌역이라고, 그 옛날에 전원일기 아시죠?
네. 음, 음, 음. 양촌이?
네, 전원일기 그 양촌리.
네네. 양, 그 양촌이가 그 양촌입니까?
네, 그 양촌리에 그게 역이 들어섰어요.
네. 아, 어, 어, 진짜요?
양촌역이라고.
어, 전원일기 양촌이면은 우리 다 음, 기억 속에 있죠.
네, 그쵸. 비지엠이 들리시죠?
어, 네네네.
네, 한번 떠올려 보시죠. 들리죠?
그렇죠. 네. 근데 양촌리가 우리 생각에 굉장히 시골이었는데, 이제는 전원일기가 아니고 도시일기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아, 그렇죠. 신도시 일기.
그렇죠. <laughs> 도시일기.
이렇게 되는데, 그쪽 지역이 이제 여기 구래역하고 사실상 거의 바, 바로 옆이에요, 사실상.
아, 진짜. 네네. 어, 바로 한정거장? 바로 옆이에요. 어, 이제, 네네.
네, 한두 블럭 정도 차이라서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고요.
네, 그 모습은 찾아볼 수 없겠네요. 그러면은 지금.
아, 보시면은 그게 어딜 봐서 그 전원일기, 예?
<laughs> 전원이 아니고 여기는 도심 중에 도심인데요.
네, 그렇죠.
완전.
저, 저 어린 시절 전원일기를, 예, 봤던 기억들이 나는데요.
완전. 어, 네네. 그리운데, 사실.
그렇죠. 최불암 막 나오고, 예.
그죠? 아, 네. 근데 그 전원일기를 찍었던 데가 어, 이렇게 변모할 줄이야.
그렇죠.
그쵸?
여기가 뭐 거의 뭐 부평이나 약간 엄청 번화가로 유명한 데 있잖아요.
음, 그쵸? 네. 네. 부평, 부천, 뭐, 어, 뭐, 버금가요. 그죠?
규모로는 진짜 버금가, 더, 더 큰지는 모르겠는데 적어도 버금가거나 비슷할 정도는 돼 보입니다.
더 커요. 더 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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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이 동네를 한강신도시 최대 상업지역인 것 같아. 제가 볼 때는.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진짜, 음,
정말 이렇게 상가가 많은 걸 이 사실 이 도시는 처음 봤어요.
네.
사실 한강 신도시는 전체적으로 좀 한가하고 좀 여유롭고 되게 살기 좋은 느낌이다 라는 이미지였는데 그 이미지하고는 좀 다른 게 있고요.
어, 어, 네네. <clears throat> 음, 네. 어, 맞아요. 여기는 조금, 음, 네.
제가 지금 다른 영상에서 네, 그 장기역 영상에서 김포를 물의 도시다 라고 평가를 한 적이 있어요.
네, 네. 네. <laughs> 그쵸. 네. 네, 뭐, 어, 여기도, 음, 여기도 조금 이용은 했어요.
근데 거기에 걸맞게 네, 수로가 역시나 흐르고 있고요.
수로가. 네, 맞아요.
뭐 어떤 도시든 계획이 잘 돼 있으면 수로를 잘 쓰기 마련이지만 김포는 참 특히나 좀 잘 쓰는 것 같기도 해요.
어, 네, 네. 어, 그쵸. 맞아요. 여러 번 얘기 드리지만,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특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김포 도- 신도시의 특징.
그렇죠. 그 김포 구례가 또 그 지금 거의 종점에 가깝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음, 네. 음. 아, 그, 양촌이 이제 진짜 종점인데, 아, 아, 구례까지만 오는 차도 있군요.
그, 그 양촌이 진짜 종점이고, 근데 구례행 열차도 있고, 그러니까 예, 그렇죠.
아, 네네.
그러니까 일, 일, 그 약간 그 맞아요.
거기는 이제 양촌은 차고지겠다, 거의. 그쵸?
그 장암역 이런 데 아시죠?
어. 네네네.
뭐 도봉산역 있고 장암역 있는데 장암역은 사실상 승강장이 아주 조그맣게 있고 그런 느낌이잖아요.
음, 음, 음. 네네. 어, 네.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장암역 수준은 아니라고 하던데.
아, 네. 와, 뭐 여기는 상가가 사방으로 빽빽이 있는데 멀리 아파트도 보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저 멀리 아파트가 보이고 있고요.
음, 네.
그 이 상가 지역이 대단히 넓고, 요, 그쵸.
네. 진짜 끝도 없어요. 정말. 어, 음.
센터에는 약간 녹지 느낌, 약간 녹지 공원.
아, 가운데 지금 녹지 공원처럼 조금 돼 있어요.
네.
보면.
이렇게 해서 넓은 이 공간이 위치하고 있고요.
예. 네. 네네. 자, 길을 건너볼까요?
네.
네.
차를 보내고, 네, 신호등이 없어서, 네.
네. 네. 이쪽에 보시면, 네.
구래역이 이 여러 지역들 있잖아요.
음, 음, 뭐, 강화, 김포 북쪽, 뭐, 대구, 대구, 뭐, 이런데.
강화군이라든가, 네, 그쵸. 여러 대곶이라든가, 아니면 또 북쪽에, 아, 또 뭐였지?
어, 어, 어. 네.
통진.
음, 음, 음.
여러 지역들이 있거든요. 읍 지역이에요, 다.
네, 네.
읍이나 리.
네, 네, 네.
그 지역들의 교통을 다 흡수해서, 그래서 이 서울로 보내는 역할을 하고 있죠.
음, 다 흡수하는. 맞아요. 어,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멀어, 여러 상업시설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어, 어, 어.
이쪽이 정말 모이기 딱 좋죠.
그쵸. 와, 진짜 이렇게 많은 상업시설을 한눈에 보는 것도 쉽지 않은데.
저희가 여기를 잘 모를 때는 지도상 와, 이곳에 그렇게 많다고?
어, 네. 어, 네, 맞아요.
아니, 그 얘기를 듣고 아니, 아니 이 그 가장 종점에 가까운 여기 구석 아니냐, 이게 진짜 그렇게 많을까?
음, 음, 예, 구석인데, 그쵸. 아, 음, 그랬는데, 진짜, 어, 정말.
했는데 어, 진짜 많습니다.
진짜, 이게, 여기는 이제, 어, 양쪽으로 상가가 쫙 이렇게 포진돼 있는데, 요렇게, 네.
상가와 그쵸?
근데 이제 중심에는 요렇게 자그마하게, 어, 공원처럼 이렇게 꾸며놨어요.
그렇죠. 그렇게 꾸며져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옆에 장기역에는 오 호선 열차 들어와서 또 그 수혜를 받을 예정이기도 하지만, 구래역이 또 아까 얘기했지만 다른 통진읍이든 뭐 다른 지역들 싹 끌어온다고 했잖아요.
음, 네. 네네네. 오 호선 들어오죠. 어, 네. 네. 음, 음, 네네. 아, 예.
그래서 최근에 또 나오는 얘기가 GTX-D 얘기를 하는데, 이건 저의 뇌피셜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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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D, D. 어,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어, 여기가 되게 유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laughs> 뭐, 아직은, 음, 그럴 것 같아요. 오고 보니까 그래요.
네. 왜냐면 이거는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 뭐 이해관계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없고요.
그쵸. 음, 음,
그러니까 여러 교통을 끌어올 수 있는 지역이기도 하고, 뭐 당 할 것, 어떤 당이든 할 거 없이 김포부터 하남까지 가는 그 루트를 조금씩 차이는 있어도 다 추진하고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음, 네. 어, 어, 음,
근데 이 지역이 여러 그 교통 소외 지역들을 한 번에 싹 끌어모으는 그런 역할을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게다가 또 상업 중심지기도 하고요.
네. 음, 네, 그렇죠. 음, 맞아요.
그런 역할들을 감안해 봤을 때, 어, 유력할 수도 있지 않나.
음, 어, 유력, 유력하죠. 그쵸.
물론 네, 이천삼십 년까지도 봐야 될 것 같은, 삼십 년 이상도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먼 얘기긴 하지만, 근데 이 지역이 교통 소외 지역이라는 얘기를 싹 떨쳐버리게 만드는, 네, 소외는 무슨 여기 얼마나 많은, <laughs> 네,
아주 먼 얘기긴 하지만, 어, 그렇지만, 네. 그래도 뭐, 음, 네. 음, 그러네요, 진짜. 아, 저는, 아, 진짜 저는 여기가 진짜, 아, 이, 그, 거기까지 가야 돼, 뭐 이랬는데, 어, 와보니까 정말, 어, 어, 완전 예상을 뒤엎는, 그죠?
그렇죠. 어, 소외는커녕 교통, 뭐, 그렇죠. 뭐 서울 거의 내, 그쵸?
어, 음, 자, 네.
내 앞마당처럼 갈 수 있는,
여기도 역시 물을 잘 이용해서 이렇게 예쁘게 양쪽에 다리를 놨고요.
아, 그렇죠. 네, 쓰레기를 좀 버려놓은 모습은 보이네요.
이렇게, 어, 네, 그러네요. 음, 그래서 이렇게.
근데 여기는 깔끔합니다, 또.
아, 네. 이렇게 보시면, 자, 자, 음, 네.
네. 이런, 그리고 그 위에는 어김없이 이런 주상복합과 함께, 네, 여러 상가시설들도, 네, 보일 수 있습니다.
주상복합. 음, 네. 와, 진짜 많네요, 뭐가.
좀 이제 카메라 앵글이 높죠.
어, 어, 네. 네. 아, 그러네요.
약간 이런 느낌.
어, 네네.
느낌이 이렇습니다.
어, 아, 진짜 시원하다, 여기. 물, 물도 있고 공원 조성이 잘 돼 있어서, 아, 네.
아, 그렇죠. 물에다가 응달이라서 바람이 또, 그쵸.
아주 시원하네요. 음, 우리는 아주 이거 역세권 아줌마 촬영도 하면서 산보도 하고, 어, 운동도 되고 좀, 어, 세상 구경도 하고, 어, 가지가지 <laughs> 좋은 점이 많습니다.
일종의 이제 운동이죠. 그렇죠. 네.
아주.
저희가 드리는 이 정보들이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구래역은 그 한강신도시에서 가장 좀 음, 유동인구가 많고 상업시설들이 가장 잘 돼 있는 지역이라고.
네. 네. 음. 네, 맞아요. 어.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처럼 멀리 사는 분이나 좀 잘 모르는 분도 많을 것 같아서.
어, 네. 네. 그쵸. 저희는 여기에서 완전 외지인이기 때문에 사실 탐탁, 탐탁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음. 네, 그쵸. 있겠죠. 어, 그쵸. 어, 보여준다는, 음, 네.
근데 그래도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어쨌든 조사를 하고 그리고 여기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예쁘게 봐주시고요.
네. 어, 그냥 잘, 네, 예쁘게 보여드린다는 것만 해도, 그쵸.
네.
그런데 의미를 두셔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무엇보다 좀 보고 그러니까 다른 지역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고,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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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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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솔직히 말하면요, 저 이런 거 시작하기 전까지는 딴 지역에 관심 자체가 없었어요.
맞아요. 그때, 음,
그냥 다 깡촌, 내 지역 아니면 깡촌이야.
맞아.
<laughs> 네, 근데 그 인식을 개선하는 거잖아요.
<laughs> 근데, 아, 네, 그쵸. 맞아요.
네,
어, 와, 진짜 가도 가도 다 이렇게, 어, 네, 맞아요.
그쵸. 다, 다니면서 이제 저희의 무지함을 많이 느끼고, 마찬가지로, 아, 그쵸.
저희도 같이 배웁니다.
우리가, 우리, 우리만큼이나 다른 분들도 다른 내가 모르는 지역은 정말 많이 무지하겠구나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어, 음, 음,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그래도 이렇게, 어, 네, 같이 공부하면서, 네, 네, 음, 있을 겁니다.
그쵸. 역세권 아줌마 채널을 구독하시고 꾸준히 보시면, 예, 알람 설정해서 계속 보시면, 아, 이 지역이 이랬어? 이런 느낌을 꼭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저희는 이쯤에서, 어, 음, 잘, 여러분도 몰랐고 저도 몰랐던, <laughs> 어, 네.
그렇죠.
그, 여기, 어, 저기, 김포 한강신도시 중에 구래역, 어, 구래역입니다.
아, 네. 네. 구래역이요. 네.
어, 구래역을 맞춰보면서 또 다른 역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뵙겠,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역세권 아줌마였습니다.
네, 역세권 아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Birds chirping and I hear my name. Grass is green and so alive. Life is happy, but it's so insane. We must merely make.